전국의 평통위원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주간브리핑 시간입니다. 사무처장 석동현입니다. 벌써 12월이죠. 지난달 28일 날 고양 킨텍스에서 전체 회의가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 다시 한번 그날 국내 이렇게 원근에서 또 해외에서 참석해 주신 위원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더 전하고 싶습니다. 전체 회의가 끝나자마자 또 이렇게 숨가쁘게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마무리를 하면서 4, 4분기 정책 건의를 위한 또 법정 회의와 또 지역 활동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간 브리핑은 이러한 연말의 정책 건의를 위한 회의 진행 일정, 그리고 공로자에 대한 훈포장건, 또 의장 표창건에 대한 진행 일정 등을 간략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4, 4분기 정책 건의를 위한 상임위원회, 분과위원회 등 소식입니다. 상임위와 각 지역 협의회에서 의장이신 대통령께 보고하기 위한 정책 건의 준비를 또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상임위 분과위원회와 또 각 지역 협의회별로 정기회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먼저 4분기 상임위원회 분과위원회 소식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상임위원회는 모두 9개의 분과로 구성되어서 각 상임위원들이 이 분과위원회로 흩어져 참여하고 계십니다. 회의의 대주제로서 글로벌 복합 위기 시대의 대내외 정책 추진 방향이라는 주제로 잡았습니다. 12월 5일부터 14일까지 약 열흘간에 걸쳐서 9개 분과가 저희 사무처 회의실에서 회의를 엽니다. 참석하는 상임위원님들 앞뒤 일정이 바쁘시겠지만 적극적으로 좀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상임위원 전체가 다 참석하는 전체 회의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12월 19일 날 효창공원에 있는 백범김구 기념관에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많이들 참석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상임위 분과위원회 활동과 별도로 각 지역회의, 협의회별로 또 올해 마지막 분기회의라고 할 수 있는 4분기 정기회의를 열게 됩니다. 협의회장이 주관을 해서 협의회 소속 자문위원님들이 참여를 하는 회의입니다. 회의 주제도 상임위 분과위원회들과 마찬가지로 글로벌 복합위기 시대의 대내외 정책 추진 방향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연말에 회의 일정 등이 많이 편성이 돼서 좀 번잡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건 초반에 또 이러한 이 바쁜 일정을 통해서 우리 평통위원이 살아있는 조직, 행동하는 그러한 기관, 우리가 지향하는 평화적 통일을 위한 여러 가지 통일 준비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쉬엄쉬엄 뭐 시간 나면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갖고 진행된다는 점에 대한 여러분들의 폭넓은 이해와 공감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12월 1일 대구에서는 대구의 중심지 수성구에서 평화통일 시민대화가 개최됐습니다. 평통위원님들 뿐만 아니라 수성구 지역의 각종 단체 또 지역 주민들이 100여 분들이 모여서 짧다면 짧은 그 한 두세 시간 동안에 평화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인가, 우리 시민들이 할 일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사전에 어떤 준비 없이도 우리 평소에 갖고 있는 생각을 쏟아내어서 그러한 분임 토의 활동도 하고 나름대로 주제 발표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밖에 소식으로 북한 인권 탈북민 관련 행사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11월 29일에는 북한 인권 현인 그룹이 아주 성대하게 심포지움을 열고 다소 소원했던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우리 사회, 우리나라, 우리 정부의 실질적인 책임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논의 시간을 갖췄습니다. 저도 참석을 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단순히 회의 진행에 대한 감사 외에 중국 정부에 대해서 탈북민 북송을 정말 인도적 차원에서 중단해야 한다 하는 점을 강조도 했고요. 12월 1일에는 말이죠, 통일부가 국내에 와 있는 북한 이탈 주민의 일자리를 알선하기 위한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국내 141개 기업 그리고 1000여 명 정도로 추산되는 북한 이탈 주민이 참여했습니다. 탈북민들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취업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점을 주민들의 편견과 학력이랄지 기타 여러 가지 지식의 부족, 정보의 부족을 꼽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평통위원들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많은 일반 국민들이 이러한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 제대로 정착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관심을 가져야겠고, 전면에서 우리 평통위원들이 앞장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현재 우리 평통위원들에 대한 훈포장 관계는 말이죠. 이게 국무회의 의결까지 거쳐야 합니다. 12월 한 20일 전후한 시점에 국무회의 의결 절차까지 마치게 되면 12월 27일과 28일 양일간에 나누어서 훈포장 대상자들에 대한 전수식을 저희 민주평통 사무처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날 오후 2시 또는 3시경으로 예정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전국에서 우리 평통위원들과 관련 단체 등 500명을 의장 표창하는 또 그런 절차가 있습니다. 이 의장 표창도 의장님 재가 절차를 마친 다음에 이분들에 대해서는 각 시도별로 지역 부의장님들께서 전수하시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마 연말이나 연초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주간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이제 올 한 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한 달 잘 마무리하시고 추운 날씨 속에 건강관리 잘 하시며 또 마음이 따뜻한 12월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